너무나 많은 스타트업들이 규제 때문에 문을 닫고 있는 실정입니다. 점진적으로 규제 완화한다 다 얘기해요. 근데 그게 나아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서비스 경쟁이 아니라 정치적인 어떤 실력 행사를 통해서 승자가 가려지더라고요. 경제라는 것은 자전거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끊임없이 앞으로 나가야만 합니다. 페달을 밟아야겠죠. 혁신을 하는 어떤 그 시도들이 페달에 해당한다고 생각합니다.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할 때 우리 사회가 그 도전을 지지해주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콜버스 대표 박병종입니다. 콜버스는 전세버스 가격 비교 예약 서비스를 지금 하고 있고요. 3년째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기자 시절에 국제부 기자였어요. 야근하고서 택시를 잡으려고 하는데 항상 택시한테 승차 거부를 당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이 문제가 왜 일어나는지를 찾아봤더니 결국 어떤 기사님의 도덕적 해이나 뭐 이런 문제가 아니라 시장에서 수요와 공급의 미스매치가 근본적인 원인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공급을 늘리면 되겠다. 어떻게 늘릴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 밤에 놀고 있는 전세버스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지금 모빌리티 시장은 크게 세 가지 트랙으로 지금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소비자와 이 자동차를 연결을 해주는 플랫폼이고, 이제 다른 하나는 전기차를 생산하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자율주행 운영체제 OS를 만드는 그 회사가 있습니다. 결국은 이 세 가지는 자율주행 ride sharing 서비스라는 공동의 목표를 향해서 좁혀 들어오고 있는 거거든요. 나중에 이게 하나로 다 합쳐지겠죠. 우버처럼 앱을 통해서 버스와 매칭하는 1대 다 매칭, public ride sharing 서비스라고 저는 부르고 있는데, 내가 이 시장을 들어가서 이 시장을 선점을 해야겠다라는 판단하에 콜버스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여러 법무법인들을 제가 찾아다녔고 전세버스 공동구매 서비스니까 이게 가능하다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국토부에서도 이게 위법이 아닌 것을 인지를 하고 있었고, 하지만 이것을 그냥 풀어줬을 때는 여러 가지 그 문제가 생길 거라고 그쪽에서 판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콜버스에 맞는 제도를 만들어주겠다라고 하더라고요. 택시 사업자와 같이 이걸 공동 사업을 운영을 해야 된다라는 그 조항이 있었어요. 당시에는 이제 저희가 반대를 많이 했었지만 결국은 계속 그렇게 흘러가게 됐고, 그래 한번 해보자, 일단은 사업 한번 해보는 게 더 중요할 것 같다 해서 했는데, 처음에 택시 조합에서는 콜버스가 이제 시작을 하면은 250대를 투입을 하겠다 라고 저희한테 약속을 했습니다. 같이 우리 사업을 잘 해보자 라고 약속을 했는데, 결국은 택시 조합과 이제 택시 회사들이 별로 참여를 하지 않았어요. 막상 이 서비스가 시작이 되고 나서는 이게 약속이 지켜지지가 않은 거예요. 우리는 사실 200대가 돼야 저희 손익분기점을 넘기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결국은 18대로 저희가 그 서울시를 커버하는 그런 방식이었는데 18대가 너무 적잖아요. 그래서 18대로 1년간을 끌다 보니까 저희의 자본금은 자꾸 말라가고 더 이상의 개선은 여지는 없고, 네거티브 규제 시스템으로 이 규제를 완화하겠다라고 약속을 했지만 사실상은 포지티브 규제를 하나 더 만든 거에 불과하거든요. 포지티브 규제 시스템은 모든 산업을 정부 주도로 끌고 나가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합니다. 공무원의 이제 최고 수장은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은 결국은 정치인입니다. 정치랑 연결이 되게 돼 있습니다. 2016년 4월에 총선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때 택시 그 단체들이 파업을 예고하고 있었어요. 국토부에서는 이제 다 난리가 난 거예요. 그 연합회 소속의 그 택시 기사님들이 30만 명 정도가 됩니다. 가족까지 포함하면 100만 명 훨씬 넘어가는 거니까 이거를 빨리 어떻게든 빨리 수습해라 라는 압박이 들어오니까 빨리 수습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근본적인 그 실패의 원인은 지속 가능하지 않은 규제 완화였던 것 같아요. 애초에 네거티브 규제 방식이었다면 진짜 이게 있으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너무 크게 침해해, 그런 몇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를 다 허용하는 시스템이 있다면 정치인들이 거기에 대한 권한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는 곳이 승자가 되는 게 자본주의의 논리고 시장이 효율적으로 돌아가고 모두가 다 만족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 기업 간의 경쟁으로부터 나오는데, 그것이 서비스 경쟁이 아니라 정치적인 어떤 실력 행사를 통해서 승자가 가려지더라고요. 택시 회사들에서 협조를 하지 않고 1년간을 끌다 보니까 저희의 자본금은 자꾸 말라가고, 그래서 이제 다른 솔루션을 찾아야 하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됐죠. 저희가 그때 당시에 더 강하게 그걸 밀어붙이지 못했던 건 약간 후회스러운데요. 저희가 원래 맨 처음에 전세버스로 시작했으니 우리 다시 전세버스로 돌아가자. 전세버스 시장도 지금 문제가 매우 많다. 그러니까 전세버스의 가장 큰 문제가 이 승객들과 이 전세버스 회사들 간의 정보 비대칭 문제가 있습니다. 전세버스는 일반적으로는 가격이 얼마인지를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는 승객들은 덤터기를 쓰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해보자. 그래서 전세버스 역경매 서비스를 내놨고, 그걸 통해서 저희가 기사회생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 회사의 그러니까 모든 직원들이 공유하는 그 핵심 가치가 뭐냐면 길을 냅니다입니다. 전 직원이 공유하는 그 공동의 직책이 패스파인더예요. 먼저 가가지고 길을 내는 사람, 우리 모두가 다 길을 내는 사람이다. 아무도 하지 않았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것, 또 그런 새로운 시도를 하고 혁신을 하는 것도 될 수가 있고, 교통을 혁신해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든다 라는 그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헌신하고 있습니다. 저는 경제 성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혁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혁신을 이끌어 나가는 게 과연 누군지를 생각을 해보면 저는 그게 스타트업에서 지금 종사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스타트업이 좋은 사업 기회를, 아이디어를 얻는 것은 결국은 시장에서 돌아가는 어떤 현상을 관찰을 통해서 얻게 됩니다. 자유가 많을수록 더 많은 그런 시도들이 여기저기에서 벌어집니다. 근데 그런 여러 가지 시도 자체를 막아버린다면 그런 새로운 시도가 있을 리가 없겠죠. 우리 경제가 앞으로 나가는 것을 막고 있어요. 이게 100m 달리기를 하라고 했는데 그 밑에다가 철침판을 깔아놓고 압정을, 못을 막 흩뿌려 놓은 것과 같은 그런 상황이거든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 경제가 쓰러지지 않고 잘 성장을 해야만 풍요로운 삶을 누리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다수인 국민들이 어떤 결정을 하는 게 더 큰 편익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